Peaceful adventure. 같이 갈래요?
크리스마스 트리 unpacking 했습니다. 완전 베를린 느낌이 나와.
아.
S-Bahn, Straßenbahn, 알렉산더플라츠. 안녕. 자, 제가 거의 이제 드디어 들어갑니다. 크리스마스 마켓이요. 첫 번째 이번 년 맛있는 캔디랑 라이트랑 소시지랑 여기 Glühwein입니다. Glühwein 진짜 맛있어요. 여기 이거 베를린에 있는 City Hall입니다. 산타 할아버지 왔어요. 마늘빵입니다. 이렇게 나와요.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마늘이랑 토핑도 choosing할 수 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안녕. 우리 집 엄청 큰 크리스마스 트리 있어요. 엄청 크다. <laughs> 자, 여기 이제 Ferris wheel 나와요. 근데 비싸요. 타지 마세요. 존나 추워요. <laughs> 이거 피자 같은 빵인데 조금 더 드라이하고 sweet하지 않아요. 여기 크랩도 있고 와플도 있고 꽉베이션도 되게 맛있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음, 맛있어요. 여기는 랑가시 있어요. 이거 엄청 인기, 인기예요.
여러분, 이런 건 아세요? 이거 독일의 Adventskalender이라서 이, 이거 음 이거 tradition이에요. 여기 넘버 몇 개 보이잖아. 오늘 여기 일 찾아보고 이거 열으면 돼. 그래서 이거 이십사까지예요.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예요. 맛있는 초코도 있고, 이거 밀카 아세요? 아니면 리터스포트 아세요? 그런 것도 있고, 아니면 엄청 비싼 초코도 있고, 그리고 메이크업도 있고 술 칼렌더도 있고 엄청 많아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크리스마스까지 카운트다운 하는 거예요. 자, 이제 이걸로 한번 이쁜 게 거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여기 이거 트리 같은 것도 있고, 여기 light랑, 아, 이 라이트 여기 안 놓을 것 같은데, 근데 일단 한번 해볼래. 이걸로 한번 해보고 이거 안 되면 이걸로 하려고. 여기 이거 데코레이션으로 하고, 그리고 이걸로 이런 거 만들어 볼게요. 이거 snowball 같이 생겼지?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다 됐어요. 불 가보겠습니다. 짜잔! 지금 엄마 집에 갔다 왔는데 엄마 이런 Adventskalender 직접 만들어줬어요. 엄청 귀엽지 않아요? 네, 이렇게. 오늘은 또 다른 크리스마스 마켓 왔습니다. 여기는 왜 이리 많아요? 롤러코스터. 나 어렸을 때 롤러코스터 일 유로밖에 아니었는데 요즘에 사 아니면 오 유로 정도 나와요. 이런 것도 있고. 저기도 엄청 큰 Squid Game 있네, 인형. 자기야. 여러분, surprise가 아시나요? Kinder Überraschung. Christmas feeling. 자, 드디어 들어왔습니다. 엄청 이뻐요. 여기 이 길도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습니다. 와, 사람 엄청 많아. 여기 오 년, 육 년 전 테러 attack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기도, 여기 기도할 수 있습니다. 우리 Glühwein 하나 샀어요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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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뜨겁지? 지금 Glühwein 먹고 있는데 이거 보여요? 이렇게 나와. 엄청 뜨거워요. <laughs> 해야 돼. <laughs> Merry Christmas! 지금 추로스 샀습니다. 이렇게 설탕이랑 줬는데 이거 사이드로 누텔라도 받았습니다.